비트토렌트가 최근에 이 수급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거든요. 사고를 제대로 칠 것 같아서 비트토렌트 오늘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비트토렌트 다음 주에 아주 큰 일정이 기다리고 있어서 이 일정 전후로 어떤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비트토렌트 제대로 사고를 어떻게 칠지 이런 것들 하나씩 짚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요, 비트토렌트를 얘기하려면 이 트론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거의 한 몸이라고 보면 되니까. 근데 얼마 전에 이 트론의 창시자죠, 저스틴 선이요, 한국에 왔었습니다. 이때 한국에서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 인터뷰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한국에서 게임 회사랑 협력할 거다. 그것도 우리나라 1등 게임 회사 어디요? 이 위믹스랑 협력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뭐 삼성이랑 블록체인 관련해서 뭔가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업비트가 얼마 전에 이 비트토렌트한테 유리할 수 있도록 호가 단위를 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우연 절대 아닙니다. 업비트에서 보면은요, 이 비트토렌트 호가 단위가 조정되면서 단순하게 보면은 가격이 낮아지는 효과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오는 장점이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가격을 낮추는 전략을요, 우리나라 이 삼성전자에서도 한 적이 있었어요. 많이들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삼성전자가 이전에 액면 분할을 했었죠. 액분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2018년도입니다. 2018년도에 삼성전자가 주식을 50대 1로 액면 분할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 삼성전자가 한 주당 가격이 200만 원이 넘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5만 원으로 액면 분할을 한 거예요. 삼성전자도 가격 낮추는 전략을 쓴 거죠. 비트토렌트랑 똑같이. 네, 근데 이 삼성전자가 바보도 아니고 우리나라 최고 기업이잖아요. 근데 괜히 이렇게 가격을 쪼개서 낮췄겠어요? 당연히 그냥 한 건 아니겠죠. 이렇게 가격을 낮추게 되는 정책, 그러니까 요 정책은요, 저스틴 선의 엄청난 전략이 지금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가격을 일단은 낮추게 되면은 가격이 유동성을 만들어냅니다. 가격이 저렴해지니까 진입장벽이 낮아지는 거고요. 더 많은 사람들이 거래를 하기가 쉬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차트상의 자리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시장 하락과 함께 이 비트토렌트도 살짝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근데 주봉상으로요, 지금 어느 정도 지지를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속적으로 계속 밀리기만 하다가요, 지금 보시다시피 확실하게 아래꼬리 달려주면서 지지를 좀 보여주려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요 보조지표상으로 빨간 색깔 짙은 선 보이실 거예요. 요 선을 강하게 돌파하고 이 위로 지지받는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게 된다고 제가 이전부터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요 구간에서 저랑 같이 수익 챙겨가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실제로 최근에 이 일봉상으로 봤을 때 바닥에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냥 똑같이 바코드를 그리고 있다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이 빨간 색깔 선을 돌파하고 이 보조지표가 빨간색으로 바뀐 거 확인이 되시죠?
요 구간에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매수 진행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저한테 타점 받아가신 분들은 여기서 300%가 넘는 수익 챙겨가셨죠. 지금은요, 우리 여러분들 현재 코인 시장이요, 전쟁터나 다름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전쟁터에서 맨손으로 싸우시는 것보다 차트를 아무것도 내가 볼 줄 모른다, 나는 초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요, 총 한 자루라도 있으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우리 여러분들 손에다가 제가 안전하게 무기 하나 쥐어드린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요, 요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요 선 보조 지표 여러분들께 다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직장인분들 그리고 학생분들이 대부분이시죠. 한참 뒤에야 아, 나 이 코인 또 놓쳤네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내가 24시간 동안 코인 시장만 주구장창 볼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지만 대부분 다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요 라인만 보시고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최적의 보조 지표를요, 여러분들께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어디에서 매수하면 될지 그리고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지 이런 것들까지 다 알려주는 이런 보조 지표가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요 보조 지표 가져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복잡한 설정 필요 없고요. 그냥 여러분들 방금 보셨다시피 선 하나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메모장으로 작성을 다 해놨어요. 우리 집에 한글 프로그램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도 계실까 봐요. 제가 이렇게 컴퓨터 기본 프로그램 메모장으로 작성 진행을 해놨습니다. 이 말은 즉슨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빠르게 세팅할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세팅은 3분이면 끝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보조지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요, 100% 무료로 전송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괜히 막 이런 지표들 세력선이다 뭐다 이래가지고 막 있어 보이는 이름만 갖다 붙여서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비싸게 돈 주고 유료로 구매하지 마시고요. 이걸로 그냥 매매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요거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제가 화면에다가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8024-9571 번호로요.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요 보조지표 설정 방법부터 활용 방법까지 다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당연히 100% 무료로 전송을 해드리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다 무료지만 구독과 좋아요, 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요거 딱 한 번만 눌러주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다시 비트토렌트로 돌아가서요. 여기서 아래꼬리 확실하게 달려주고 요 선 보조지표 라인대 지지 받쳐주면서 아래꼬리 확실히 달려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여기서 반등 쳐주면서 어디까지 갈 거냐? 0.002원대까지 재차 터치를 하러 갈 거고요. 그럼 당연히 저점을 높여나가는 모습들이 나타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고점도 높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상승 추세 변동성을 만드는 거고요. 지속적으로 이런 변곡점 구간을 두들기다 보면은 당연히 열릴 겁니다. 이 0.02원 구간은요, 이전부터 굉장히 강한 저항대로 작용을 했었어요.
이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번 윗꼬리 달고 빠지고 이때도 한번 맞고 빠지고 요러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근데 여기를 뚫으니까 어때요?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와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지금도 비슷한 흐름이기 때문에 일단은 전고점까지 1차적으로 충분히 열어놓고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미친 대세 상승까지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내가 만약에 물렸다면은 물타기 타점 잡아보셔야 되는 시기인 거고요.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도 현명하게 신규 타점 잡아서 매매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좀 드릴게요. 하지만 지금 우리 시장 변동성이 상당히 크죠. 이 그레이스케일의 GBTC 물량이 좀 쏟아져 나오면서 그리고 플러스로 FOMC까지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관망세가 짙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러면 당연히 이 세력들의 놀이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손바뀜이 진행이 되는 과정에서 당연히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고 이런 시장에서 털 때 털리고 꼬드길 때 따라가고 이렇게 엇박을 타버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곧 있으면 찾아올 불장, 반등장에서 남들 수익 내는 거 부러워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장일수록 우리 여러분들의 종목 선별 그리고 타점 선정 이거를 너무너무 잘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좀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활용하셔서 인생 역전이 실현 가능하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 있도록 제가 구체적인 타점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근데 이 정확한 타점은요, 바로 공개를 해드릴까 했는데 아무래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까지요 전부 정리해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코인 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요거 꼭 받아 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우리 여러분들 알아서 수익 챙겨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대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걸 다 담아뒀어요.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괜히 혼자서 무리하게 대응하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은 너무너무 간단하죠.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024-9571 제 개인 번호로요. 여러분들 요 코인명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찰떡같이 아, 우리 구독자님들이시구나 라고 알아듣고요. 요 보고서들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요. 요 목표가까지는 절대 절대 안 알려줘요. 근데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오르고 사면 늦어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 기회가 왔을 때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우리 소중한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 자료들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원하는 것 딱 하나죠. 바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전략 자료집 요대로만 따라오신다면요. 우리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이 코인명만 상단에 있는 제 번호 010-8024-9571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코인 시장이지만요. 함께 대응해서 크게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3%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적게는 8%대부터 보통 20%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20에서 40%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600%대, 400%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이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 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9월 25일 기준으로요. 11시 30분 매수가 기준으로 165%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400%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1000% 수익 났다더라, 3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100% 무료 단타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024-9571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24-9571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010-8024-9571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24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100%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